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3년 6월 21일 오늘 영상 시작해보기 앞서서 저희 채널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꼭 지금 한 번씩 진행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과 이제 정보란에 보시면은 정보공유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정보들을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1대1로 또 문의를 주시면은 수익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교재를 계속해서 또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정보들도 같이 안내를 또 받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도 뭐 10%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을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시장 차트부터 한번 좀 볼게요. dominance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dominance는 지금 현재 비트 dominance 51 구간 횡보 중. 지금 오늘 오전에 51 구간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50, 51, 50, 51 왔다 갔다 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지금 dominance는 2년 만에 최대치를 찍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은 비트의 시장 지배력이 갈수록 증대되고 있다. 어제 50%보다도 지금 1% 가까이 추가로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차트랑 같이 한번 좀 볼게요. 이제 어제 차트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차트상으로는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이쪽 28.4K 되돌림 구간에서 되돌림 구간 하방의 하락 추세는 지금 여기서 한번 뚫어줍니다. 뚫어준 상황이고요. 여기서 지금 이게 26K예요. 26K를 뚫어줌으로써 위로 한번 이제 대하락 추세 안쪽에 아직 안착은 해 있는 상태였는데 어제 이쪽 27K 구간을 터치를 해줬습니다. 어제 이 구간에 터치를 해주면서 이제 흐름이 지금 현재 블랙록의 ETF 신청, 그리고 블랙록의 ETF 신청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이거 지금 신청, 그리고 금리 동결로 인한 시장 호조세 등등 이런 호재들에 힘입어서 비트 시장에 계속해서 좀 힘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차트상으로 상단을 돌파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커 보인다라고 어제 분명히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뭐 이렇게까지는 사실 말씀드린 건 아닌데 한 번을 빼지 않고 거의 무호흡으로 무지성에 가까운 롱빔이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각 흐름으로 보자면은 한 10% 정도, 이제 이 구간에서는 10%지만은 이제 지금 돌파 구간에서는 한 7, 8% 정도가 하루아침에 지금 상승을 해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지금 하루 사이에 거의 10% 가까운 급상승을 이끌어내면서 전고들을 지금 다 깨부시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30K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싶고, 이제 최대 33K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구간에서 1차례씩 이제 지지 저항 구간을 만들어 주면서 지속적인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 다시 한번 비트의 불장이 올 수도 있겠다라는 긍정적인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거에 또 추가로 SEC의 애매한 스탠스로 인해 가상화폐 업계가 전반적으로 단결하고 있어요. 그리고 블랙록의 지원 사격까지 이어지면서 이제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도 확대가 되고, 그 관련해서도 상승으로서 어쨌든 그런 시장 기조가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불장에 대한 시그널이 좀 가열차게 계속해서 이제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후의 흐름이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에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살펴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 <clears throat> 지금 블랙록에 대한 이 ETF 신청, 이게 지금 굉장한 호재라고 말씀은 드렸습니다. 말씀은 드렸는데 지금 이슈가 또 하나 있어요. 이분이 이제 블랙록의 채용 담당자입니다. 블랙록의 채용 담당자인데, 블랙록 이게 뭔지부터 간단하게 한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자면, 블랙록은 1경원의 운용 자금을 가지고 있는 자산운용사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예요. 최근에는 이 블랙록이 SEC를 상대로 비트 현물 상장 펀드, 상장 지수 펀드 ETF를 신청해 놓은 상황입니다. 사실은 그동안에 각종 기관들이 SEC를 상대로 이 비트 현물 상장 지수 펀드를 ETF를 여러 번 신청을 했었는데 전부 이제 좌절되었던 그런 펀드입니다. 근데 이번에 블랙록의 경우는 좀 다를 것이다. 왜냐하면 블랙록은 그동안 신청한 576건 중에 575건을 모두 상장을 시킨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이라면 다를 것이다 하는 기대감이 시장에 많이 지금 현재 반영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블랙록이 가진 어마어마한 자금력이 비트 시장으로 몰릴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이제 블랙록의 시장 참여로 후발주자인 다른 금융사들 또는 기관들도 시장 참여가 가능할 것이다. 당연히 뭐 각종 기관들이 오피셜하게 이제 비트코인에 뛰어들 수가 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시장에 대한 어쨌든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더 커진다라는 얘기겠죠. 지금 그렇게 볼 수 있는 아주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고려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블랙록의 지금 채용 담당자가 내부 폭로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빠르게 좀 살펴볼게요. 왜냐면 아직은 어느 정도 오피셜한 그런 폭로라고 보긴 좀 어려운 게 어떤 뭐 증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내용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대신에 그 내용들이 이제 쉽게 넘길 만한 내용들은 아니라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블랙록 출신의 인사 담당자가 전하는 폭로입니다. 현재 list up해서 제가 이 내용이 다 영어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요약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1번 블랙록의 정치 조작. 블랙록이 정치인들을 매수한다는 얘기입니다. 블랙록이 정치인들을 매수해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체계를 구축한다. 이 내용은 선거자금 조달, 캠페인 등을 통해서 정치를 뒤에서 조정하는 방식을 보여준다. 뭐 이제 항상 단골 소재로 빠지지 않는 내용이죠. 이제 자금력을 가진 기관들이 정치인을 매수해서 기관에 유리한 대로 좌지우지한다. 뭐 블랙록에도 통하는 내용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내용의 폭로가 또 나왔습니다. 이제 뭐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범위지만 뭐 일종의 로비 수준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시장에는 크게 반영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SEC와의 연루설입니다. 일단은 지금 SEC의 연루설은 왜 나왔냐면은 최근에 금융기관들이 뭐 피델리티 인베스트나 뭐 찰스 슈왑, 시타델 뭐 이제 이런 곳들에서 암호화폐 거래소를 출시를 해요. 근데 SEC가 그 타이밍쯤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를 때렸다. 일단 바이낸스 US는 뭐 자금까지 동결해 버릴 정도로 굉장히 강경하게 지금 SEC에서 때려버리고 있죠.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지금 뭐 일종의 어떤 그런 커넥션이 있어서 기존에 있던 코인 거래소들을 배척하고 이제 신규 코인 거래소들을 밀어주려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사실 이거는 뭐 합리적인 의심은 맞을 수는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 뇌피셜이 조금 섞인 부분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물론 뭐 정확한 사정 당사자들만 알겠지만 이런 부분들로 쉽게 쉽게 얘기할 만한 부분은 아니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블랙록에 대한 영향력이에요.
블랙록의 영향력. 블랙록은 지금 이제 수많은 회사들, 이건 이제 회사 부분입니다. 정치도 있겠지만 회사에서 이제 수많은 회사들을 이제 상당한 지분을 가지고 있는 자산운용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곧 주주가 된다는 얘기고, 주주는 회사의 운영 계획이 있어가지고 발언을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회사에 투자한 투자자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을 통해서 정치, 문화, 그리고 이제는 뭐 암호화폐 업계까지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블랙록이 막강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시장 생태계를 교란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 네 번째, 상원 의원에 대한 뇌물. 사실은 이게 조금 충격적이긴 합니다. 지금 여기 내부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상원 의원들은 별로 안 비싸다. 10,000달러면 매수할 수 있다. 다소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이제 뭐 원화로 1,300만 원 정도면은 미국의 상원 의원 한 명을 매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1경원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뭐 전체 다 매수한다고 해봐야 뭐 몇 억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은데, 그걸 가지고 어쨌든 이 천문학적인 자산을 굴릴 수 있는 정보라든지 어떤 방향성을 제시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절대 큰 돈은 아니라고 보여요. 이 발언은 지금 금융가의 부패와 뇌물에 대한 적나라한 그런 폭로라고 보기는 합니다. 물론 뭐 증거는 없지만요. 지금까지 폭로된 뉴스 중에서 가장 조금 충격적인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금액까지 말을 하면서 정치와의 그런 커넥션을 말을 하는 건 쉬운 일은 아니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전쟁. 이 전쟁에 대한 블랙록의 전쟁관입니다. 지금 블랙록 같은 경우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곡물 창고를 폭파하면 밀가격이 급등할 것이라 라서 털어먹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것도 뭐 도덕적인 부분이죠. 도덕적인 부분입니다. 뭐 코로나 때도 뭐 그랬잖아요. 코로나 때도 누가 코로나로 사망을 했는데 사망자가 늘면 관련한 백신주가 오르고, 가슴 아픈 사태에서도 어찌됐든가 뭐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돈의 흐름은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에서 뭐 내부 관계자의 이런 의견들이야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다만 조금 가슴 아픈 일이라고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록 같은 경우는 되게 은밀하게 진행되는 운용사입니다.
이제 내부적으로 블랙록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는 않아요. 이제 뭐 이 사태를 들어서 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진짜 뭐 이런 코인밥을 먹거나 이런 뭐 주식밥을 먹거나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이름 한번 못 들어봤을 수도 있는 분들이 꽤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블랙록은 사람들에게 최대한 노출되지 않기를 바란다. 이름이 얘기거리가 안 됐으면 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거는 블랙록이 모든 일을 물밑에서 한다. 우리나라 국정원처럼 이제 남들에게 알리지 않고 그렇게 활동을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것도 뭐 잘못인가 싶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이 자본주의 사회는 모든 정보를 오픈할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돈을 벌 수는 없다라는 거고, 내가 남한테 알려주지 않은 정보로 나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지, 이 정보를 모두가 알게 되면은 모두가 돈을 벌 수는 없다는 거죠. 누군가한테 그 돈이 와야 나한테 그 돈이 오는 건데, 이런 부분에서 블랙록의 이런 기조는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블랙록의 자산관리. 블랙록은 지금 전 세계에서 이제 20조 달러 이상을 관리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내부 관계자의 말로는 그렇지 않다. 실제로는 9.5조 내외만 관리하고 있다. 사실은 적지 않죠. <laughs> 9.5조라고 해도 그냥 10조가 가까운 금액이고, 오히려 오피셜하게 최소한 10조 정도는 관리한다라는 내용으로도 그렇게 들리기도 해요. 근데 사실 이것만 해도 뭐 미국과 중국을 제외하고는 모든 국가의 GDP를 전부 다 합친 것보다 이제 큰 금액이기는 합니다. 이 관련해서 지금 블랙록에 관련된 이 폭로 영상이 공개되고 나서 이제 SEC가 고소를 한 것들, 그리고 새로운 신규 거래소가 출범하는 것들, 알트코인에 대한 현재 뭐 매파적인 그런 분위기라든지 이더리움 게이트라든지 이렇게 조금 이해되지 않았던 조각들이 조금씩 맞춰지고는 있는 이제 느낌이기는 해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일단 지금 시장 차트상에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뭐 크게 반영은 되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뭐 오피셜하게는 시장에 반영은 안 되는 모습이고, 실제로 반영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블랙록 쪽이 이제 약간 그 뭐 도의적인 부분으로 좀 잘못을 했다라고 말은 할 수 있겠지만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불법을 저지른 것만 아니라면 뭐 크게 문제 될 부분이 있나 싶기는 해요. 대신에 이 뇌물 부분, 이거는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간 뭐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다고 하면은 즉시 제가 또 이제 브리핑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튼 시장은 지금 되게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열심히 잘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장도 노려봄직할 것 같아요.
관련된 내용은 지속적으로 이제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 지속적으로 관점이랑도 최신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오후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